늦은 밤 한 남성이 길고양이 쉼터로 다가옵니다. 주변을 둘러보더니 사료에 뭔가를 뿌립니다. 자동차 냉각수로 쓰이는 부동액입니다. 바로 전날 밤에도 같은 곳에서 똑같은 일을 벌였습니다. 동물단체들은 지난해 11월부터 쉼터 주변에서 죽은 길고양이들이 발견돼 왔고 최근 맘카페 등을 통해 고양이 사체 목격담이 잇따른다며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1년 동안 부동액을 먹고 죽어있는 아이들 그리고 구조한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명백한 학대 행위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들은 경찰과 잠복 끝에 부동액을 뿌린 20대 남성 A씨를 붙잡았습니다. 전문가들은 부동액을 먹는 게 고양이 같은 작은 동물에게는 치명적이라고 말합니다.
고양이들 같은 경우에는 티스푼 한 스푼만으로도 급성신부전으로 인해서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현행 동물보호법상 살해나 학대 미수의 개념이 없고 고양이들이 해당 사료를 먹었다는 직접적인 증거를 찾지 못해 경찰은 A씨를 사료를 훼손한 재물손괴 혐의로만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동물단체는 A씨가 길고양이 혐오 대화방을 만든 만큼 학대와 살해 의도가 분명하다며 강력한 처벌을 요구했습니다.
동물도 저희 사람들처럼 똑같이 고통을 느끼는 존재입니다. 따라서 현행 동물보호법이 미수에 대해서 처벌하지 않는 그런 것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경찰은 추가 수사를 벌인 뒤 A씨에 대한 동물학대 혐의 적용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박연선입니다.